하나 불러봐.
그지?
걔 손에다 쥐어줘 얼른.
취하고 다 존재 타고 나 멀쩡해.
아, 발 아파.
그러지?
아니 진짜 못 먹겠으면은 뭐.
한 곡 불러.
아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말하는 게?
야, 네가 스타트해 이제.
그래.
받았으면 자.
그 병훈이 형도 할 거야.
해봐봐.
너.
자, 자, 빨리빨리.
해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
네. 또 닦아줘.
시.
쉬고.
일로와 콩이.
야, 대범해지는 거야.
해봐, 네가 잘한다.
얼른 가족끼리인데 뭘 어때?
아우, 내 콩이 때문에 못 살겠어. 아유.
한번만 얼른.
십팔 번.
남행열차 몰라, 알아?
완행열차?
알아, 몰라?
남행열차?
좋네요, 좋니, 좋니.
너, 너도 오십 다 됐구나. <laughs>
윤종신의 존니를
야!
그거는 얘 얘까지한테만 통할 수 있어.
불러봐, 존니. 존니를 불러봐.
뭘 집어넣어?
쟤는 안 돼.
응? 불러봐. 이거 틀어놓고 해, 그러면. 어려우면.
이게 나아요.
아니야, 좀 더 있다 해도 돼.
아유,
지금 안 해도 돼.
또 쌌어. 아이,
재야의 종 치기 전까지만 불러.
오늘. 아, 오늘 삼십일 일이구나.
<laughs>
깜빡 입안에 잊었네.
재밌는 거 있을 때 찍어야지. 지금 재밌는 것도 없는데 찍으면 뭐해.
웬 제야의 종인가 했네 나는.
아까 내가 그랬잖아. 십팔 년에 간다고.
아하, 욕하는 줄 알았지 나는.
십팔 년에 가려면 한 시, 이제 한 삼십 분 남았네.
예. 그냥.
패드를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은데?